안녕하세요. 지미네 옥상다육입니다. 일월 이일, 이천이십삼 년도 일월 이일이고요. 오늘도 모닝 눈맞춤 아이들과 함께 한번 시작해 볼게요. 여기 음, 요 철화가 가운데가 좀 벌어졌었잖아요. 지금도 조금 벌어지기는 했는데 제가 양쪽에다가 이렇게 돌멩이를 갖다가 받쳐놔 버렸어요. 양쪽으로 돌멩이를 받쳐가지고 안으로 좀 모여들게 이렇게 해놨는데 그래도 조금 아직까지도 여기가 좀 벌어져 있긴 하네요. 음, 요 대품 창, 아, 철화 아이, 철화 아이 이렇게 잘 크고 있고요. 저기 뒤에 있는 대품도 잘 크고 있어요. 어, 저 아이도 저 구석에서 잘 지내주고 있고, 화이트 그리니가 완전히 이제, 어, 많이 성장하고 있는 것 같아요. 잎장도 조금씩 커지고 있고, 음, 백분도 뽀얗게 핑크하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얘는 레몬베리. 레몬베리 이 아이는, 어, 지난번에 룰루랄라 다육에 놀러 갔다가 제가 데려온 아이예요. 어, 사과 풀분에 심어져 있었는데 이 화분이 빈 화분이 있어서 레몬베리, 레몬베리 여기에다 이렇게 심어줬고요. 그리고 나팔마. 요 화분은, 음, 어, 엊그저께 해나님이 오셨을 때 선물해 주신 화분인데 여기에다가 나팔마, 나팔마하고 요 부케라는 아이예요. 부케는 지난번에 환희다육에 갔을 때 데려온 아이, 어, 환희다육에서 제가 구입해온 아이거든요. 부케하고 나팔마하고 이렇게 세트 화분으로 심어줬고요. 요거는 이제 어, 몽고젤리라는 아이래요. 몽고젤리는 여기 화분에 있는 거에다 심어줬고, 돌체시아금, 이것도 저희 구독자님께서 주신 선물이시죠. 돌체시아금, 키스미 이렇게 두 포트 합식해갖고 키스미하고 백사, 백사하고 이렇게 화분에다 분갈이를 제가 어제 해줬답니다. 이렇게 이 아이들, 이 아이들은 지금 분갈이 한 아이들이에요. 분갈이 한, 분갈이 한 아이들이고, 얘는 에스피 금종자, 어, 널스님 아이들 구스젤리, 구스젤리하고 여기도, 어, 철 하나 있죠? 그리고 얘는 패러독스 철화예요. 패러독스 철화도 여기다 이렇게 그대로 놔줬고요. 그리고 이제 여기 <laughs> 환엽 아도니스, 어, 지난번에 청남다육 언니께서 주셔가지고 여기다 이렇게 자리 놔준, 놔준 상태고요. 어, 이제 봄에나 밖으로 나가야 될 것 같아요. 이 자리에도 햇빛은 잘 들어옵니다. 낮에. 이 아이들 잘 있고, 저 이제 밭에 아이들도 이렇게 잘 지내고 있습니다. 요즘에 창 쪽을 많이 못 보여드려서 창 아이들 오늘은 이렇게 보여드릴 건데요. 자, 여기 구석에서 잘 있어주고 있는 버니라는 아이예요. 아, 어둡죠? 버니. 이렇게 빨갛게 물들어오고 있는 버니 꼬맹이 아가 잘 커주고 있고요. 자, 버니가 두 개 있어요. 근데 성장 속도가 확, 확실히 틀리죠? <laughs> 그리고 얘는 도감마리아. 음, 도감마리아 꽃대 올라오고 있는 거 보세요. 꽃대가 이렇게 이 끝에서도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레종. 레종도 꽃대 <laughs> 보이시죠? 예쁘게 성장해줬으면 좋겠어요. 추운데도 잘 견뎌주고 있는 아이들, 아이들, 아이들이에요. 레드쿠스, 이 아이도 레드쿠스네요. 그리고 얘는 환연마리아. 아, 물듦이 더 짙어지고 있어요, 이 아이도. 자, 그리고 여기 녹용 꽃대 이렇게 올라와 있습니다. <laughs> 노블랜드 마리아 철화 이 아이도요 잘 있어주고 있고, 마리아 철화 이 아이도 러, 음, 널수님 아이들이에요. 잘 크고 있고, 얘는 핑크라는 아가 몸이 한쪽으로도 삐뚤어졌네요. 저쪽에 혹시 아가가 나오고 있나? <laughs> 내년 봄에 꺼내서 한번 봐, 잘 봐줘야 될 것 같아요. 핑크라는 아가고, 얘는 피멍마리아. 피멍마리아가 현재는 이런 모습이에요. 물이 많이 들어온 것도 아니고 그냥 잎장 몇 개에 피멍이 조금 이렇게 보이다가 지금 현재는 이런 모습. 요, 요쪽에 꽃대도 지금 살짝 올라오고 있어요. 그리고 스노우바니, 스노우바니 이 아이도 좀 다져지고 있는 중이에요. 잎장들이 생장점 주변은 좀 잎장들이 좀 짧아지고 있죠. 저희 옥상은 이렇게 아이들이 다 자, 음, 다져지고 있답니다. 자, 이제 요쪽에 워터원이라는 아이 이렇게 보여드리고요. 그리고 블루 와이번, 블루 와이번도 이렇게 있고, 얘는 알리에노르, 이 아이도 저희 구독자님께서 지난번에 예전에 선물해 주시던 아이 알리에노르, 얘도 빨갛게 물, 물이 든다고 하는데 아직 현재는 이런 모습입니다. 더 지켜봐 줘야 되겠죠? 사과해보니. 그리고 얘는 일본 신나이 입구아가들 잘 커주고 있어요. 얘도 일본 신나이예요. 일본 신나이가 물들면 이렇게 예쁘게 물이 들어요. 이렇게 일본 신나이. 예전에 크게 키우던 일본 신나이는 엄마가 가고 그 옆에 다 짤, 어, 딸려있던 자구들이에요. 이거 자구들이고, 또 이제 그 입장에서 떼가지고 입고자한 아들이, 아이들이 이렇게 일본 신나이 입구 아가들 잘 커주고 있는 아가들이고, 얘는 리버티라는 아가고요. 리버티. 여기도 파드마 하나 있고, 그리고 얘는 레이몬드라는 아이예요. 레이몬드도 현재는 이런 모습 보여주고 있고, 놀이터 스페셜도 오동통하니 얘 생장점 주변은 조금 핑크한 감이 보입니다. 얘도 파드마, 얘도 파드마. 어, 이 파드마는 좀 잎장이 좀 말랐죠? 음, 좀 통통해야 예쁜데 잎장이 좀 마른 것 같습니다. 전면 관수를 좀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이 아이도.
얘는 레드바손. 레드바손은 예쁘게 잘 있어주고 있고, 키에스피토사 요 아이도 잘 있고, 음. 요요요 홍월. 그래도 홍월 지난번에 잎장 하나 어, 하엽지고 나서 예뻐지게 예뻐지고 있습니다. 홍월 예쁜 모습. 얘는 어, 블루진 근무지. 어, 맞아요. 블루진 근무지. 요 아이도 꽃대 올라오고 있고. 아, 젤리 샤넬 좀 보세요. 너무 예쁘죠? <laughs> 요 아이는 로, 어, 로즈베이라는 아가고, 어, 얘는 곰사라는 아이예요. 곰사. 얘 다 실방에서 산 아이들이죠. 얘도 주피터. 얘는 샤론금, 샤론금. 여기 잎장들을 좀 보세요. 생장점에 잎장들이 어떻게 이렇게 나오는지 모르겠어요. 제가 꼬집기를 해준 것도 아니고 현재는 이런 모습입니다. 얘는 돌기마리아, 돌기마리아고 세인트 루이스금. 그리고 저희 집에 불새, 불새 현재는 이렇게 목대가 조금 나왔죠? <laughs> 현재는 이렇고요. 얘는 중이 삼방금이라는 아이, 이렇게 보여드리고, 자, 이쪽에 블루진금 보여드렸고, 몰게인 근무지, 몰게인 이 아이도 이렇게 잘 커주고 있어요. 예쁘게 물들어오고 있죠. 그리고 이제 얘는 에코마리, 에코마리, 여기 말간이라는 아이, 이 아이도 하나 이렇게 있고, 피델리오, 음, 피델리오도 하엽이 많이 졌고요. 어, 새로 나오는 잎장들이 어동토통하죠. <laughs> 현재는 이런 모습입니다. 밑에 하엽을 좀 조금 더 있다가 다 제거를 해줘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얘는 립스틱이고요. 립스틱 잎장 지저분한 거 이제 제가 어느 정도 떼어줬어요. 어, 자구들이 성장하느라고 이렇게 잎장들이 많이 어, 하엽이 진 것 같아요. 그리고 요 어, 오렌지 보니, 음, 오렌지 보니 너무 예쁘죠? 예쁘게 잘 크고 있고, 아메스트로 잘 있고요. 그리고 얘는 마리아 근무지, 창 근무지, 창 근무지였는데 얘도 철화로 완전히 바뀌었어요. 이렇게 철화로. 그리고 젤리마리아, 젤리마리아도 현재는 이런 모습이고, 블랙 슈퍼클론 요 아이, 요 아이는 음, 달총님 이삐다육에서 데려왔던 아이. 그리고 얘는 미국 속리엄이래요. 미국 속리엄이라는 아이도 음, 포스가 멋집니다. 그리고 얘는 산토리니, 산토리니도 현재는 이렇게 물 들어가고 있고, 얘는 블러드 마리아, 블러드 마리아 예쁘죠? 깜둥이 하면서 보라 한복 느낌이 너무 예뻐요. 그리고 얘는 천만이금, 천만이 금인데 금기가 있기는 있는 것 같은데 많이는 안 나왔어요. 이 아이도 뿌리 다시 내리고 잘 자라주고 있고, 요요요요요요 레오파드금, 음, 레오파드금 현재는 이런 모습입니다. 아, 잎장들, 새로 나오는 잎장들에 이렇게 물들, 물 들어가고 있는 것 좀 보세요.
어, 여기 이제 하엽은 어느 정도 다 졌어요. 하엽은 다 졌고 현재는 이런 모습 레오파드 금이고요. 자, 그리고 이제 여기 얘도 아메스트로, 아메스트로 미국 마리아도 꽃대를 이렇게 올려주고 있어요. 미국 마리아. 얘는 환엽 디에고 만디. 얘는 무명이에요. 무명. <laughs> 이름이 없습니다. 어, 그리고 헨텔, 음, 청담다육 언니께서 주신 아이인데 자구가 자구가 여기 밑에 하나 나오고 있고요. 여기 찾았, 다, 찾으셨죠? 이쪽에 하나 있고 여기 하나 있, 있어요. 여기는 제가 데려올 때부터 약간의 기미가 보이기는 했는데 여기하고 여기하고 양쪽에서 자구가 나오고 있는 헨텔, 헨텔 보여드립니다. 예쁘죠? 그리고 달총이, 응, 어, 이삐다육 어머니께서 주셔가지고 데려온 아가 이렇게 잘 크고 있습니다, 어머니. 그리고 호피마리아, 이거는 이제 청담다육 언니가 주신 거고요. 호피마리아, 어, 화이트검, 음, 화이트검도 이렇게 잘 크고 있고, 음, 여기 방울이도 잎장들이 좀 떨어졌어요. 요 아이도, 얘도 호피 북량금인데 여기 가운데 이제 잎장이 또 나올 거예요. 나오길 바라야죠 뭐. 그리고 이제 여기 가운데 줄에 조그만 아이들 블랙킹 두 아이 이렇게 잘 있어주고 있고, 요거는 로지타 근무지, 네, 예쁘죠? 저희 어, 저쪽에 아시는 분이 주신, 주신 겁니다. <laughs> 얘는 아, 얘 미켈란젤로 자구. 언니 미켈란젤로 자구 이만큼 컸어요. 미켈란젤로 몬스터, 그리고 돌기마리아 금 이렇게 잘 크고 있습니다. 아이들. <laughs> 이렇게 한 번씩 보여드리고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창 아이들 반, 반 정도 보여드리고 저는 이제 출근을 하려고 합니다. 자, 와, 아메스트로가 이렇게 예쁩니다, 여러분. 저는 이렇게 건강한 아메스트로를 <laughs> 사랑합니다. <laughs> 빨간 둥이들 너무 좋아요. 너무 예뻐요. 예뻐 예뻐. 그리고 여기 블러드 마리아, 블러드 마리아도 음, 이런 모습. 이, 이 아이는 진짜 물듦이 진해요. 이렇게 보라색, 검정 보라, 검은색도, 검은색빛도 약간 있고, 어, 이런 모습의 아이. 그리고 이 블랙 슈퍼클론이 많이 이뻐지고 있어요. 자, 이렇게 아이들 보여드리면서 오늘 하루도 건강하시고 즐거운 이천이십삼 년도 시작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지미네 옥상다육이었습니다.